그다음에 어, 동해 해적님, 해적왕님 뒤에요. 네. 그다음 진강님 빨리 뒤에 더 쓰세요. 일단.
아, 진강이 왜? 진강이 왜?
아니, 제가 말은 빨리빨리 쓰십시오. 원 사장님.
아, 진강 다 됐어요 이제.
원 사장님 빨리 쓰십시오. 네, 원 사장님. 네, 그다음에 전동일님, 전동일님. 네, 됐습니다. 일단 한 선단은 진성으로 확정이 됐고요. 네, 나머지 일곱 선단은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아까 그 일곱 장 있었죠? 아까 일곱 장.
자, 접어놓은 거 접어 안 접어놔서 어? 아니야, 이거를 내가 보이니까
아니 아니 아니
접어서 뿌려 여기다. 그래, 하나 추첨해. 공평해야 돼. 아니, 거기 보자 하면 안 돼. 여기다 뿌려, 여기다 접어.
자, 이렇게 뿌리니까요.
접었다가 자, 저쪽으로
아니, 안 보입니다.
아니, 아니, 뭐 어느 배가 좋니 나쁘니 그냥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다른 사람들은 안
신경이 몇 명 뽑았어? 몇 명이야? 몇 명이야?
아까 아까 있죠? 어, 대학님 뽑고요. 다 뽑으면 됩니다. 자, 머리님은 저 흰세모님 한쪽 백십 번입니다. 예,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요, 요 뒤로 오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혹시 장비를 같이 쓰고 계실 분 있으십니까? 혹시 없죠? 그러면 있어요. 누구누구요?
저기 히트하고 백합이요.
네, 히트하고 백합님. 네, 알았습니다. 그러면 두 분은 어, 체크할 테니까 됐고요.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제가 무슨 배요?
화장실 갔다 왔잖아. 아까 대타로 여기 저 여기 저기 백산이 섰어.
무슨 배?
백산이.
대성호, 마무님 대성호 타세요. 빨리. 어, 네, 찍으세요. 찍으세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 이걸
마무님 대신에 지금 추첨한 거예요. 빨리 저 쓰세요 일단. 대방님.
대박 무슨 무슨 대박
아직 안 왔어.
여기 여기 김성호 여기.
마홍씨 쪽에 서 있어야 돼, 앞에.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어, 빨리 앞에 서 있어.
진성호. 아, 참 진성호 다시 뽑아야 돼. 빨리 다시.
빨리.
진성호. 버려 버려.
계속 진성호
진성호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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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리고 다시 뽑아.
또 마지막으로 더 이상 진성호.
서 있어. 안 뽑았어 아직.
이성훈 아버님 이쪽으로 다시 보시면 됩니다.
태양호 이쪽 있어.
얼굴 비시고. 그 다음에 어,
태양호는 없는데. 예? 태양호 없잖아.
어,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벌써 먹었네 떡을 용왕님이.
조금 이따.
아, 저분이 만지면 안 되는데?
자, 요것은요.
에? 안 되는데? 아, 이상하네. 아니, 안 돼, 안 돼.
지방금선 좀 꺼주, 꺼주십시오, 지금.
안 되는데?
요, 요것은, 어, 민초 스푼이라고요. 그 삼치킬라 스푼이에요. 오늘 장사하려고 이걸 선 게 아니고요. 어, 요건 그 민초 스푼이요. 민초를 어, 어, 시조를 그 진행을 하기에 앞서 제가 간단한 어, 말씀을 전달해 주는데요. 어, 시간이 아까도 말씀드린 지금 시간이 굉장히 없어요. 그래서 어, 간략한 것만 자, 자, 잠깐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좋으신 분들 서로 만나서 이렇게 어, 바쁘신 가운데도 이게 멀리서 다 오셨는데요. 오늘 바다 나오셔서 이 고기보다는 여러 이 회원들 간의 돈독한 어, 마음과 마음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또한 거기에 대상을 더 되면 더 감사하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우리 지깅사를 많이 이렇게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발전이 될 것 같고요. 어, 미흡하나라 어, 저나 우리 운영진에서 미흡하나 여러분들한테 최선을 다할 거고 투명하게 할 것입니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많이 부탁 말씀드려서 고맙습니다.
시, 시제를 해야지, 시제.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제가 먼저 어, 시제로 그래서 두서가 없더라도요. 좀 이해를 해주세요. 왜냐면 어, 마음이 막 급하다, 급하다 보니까 빨리.
대한민국 대표 지깅클럽 사랑, 지깅사랑 조회원님들이 가족을 사랑하며 서로 아끼고 거친 파도와 짙푸른 바다를 사랑하기에 이곳 구조, 구조례를 찾아와 대자연을 몸소 느끼며 친목을 도모하고자 하오니 대여 다소 주시어 즐거움을 더하게 하여 주, 주시옵소서. 용왕님이시여, 저희가 낚시하는 날마다 노여움을 거두시고 풍파를 거두시고 물결을 잔잔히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엎드려 비오니 용왕이시여, 비록 정성에 미흡하더라도 정, 성령스러운 용왕님의 자비를 회원님들을 지켜주시어 안전한 조행이 되도록 바라오며 고르지 못한 자리에 적은 차림이오나 저희 지깅사랑 모든 회원님들의 마음으로 바라고 권하오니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안 하신 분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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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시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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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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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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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요, 어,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중간에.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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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요, 요, 안 보입니다. 예, 자. 이거, 아, 보이면, 아, 이게 쭉.
여기다가
그 위에다 얹어놔주세요.
네. 자,
다음, 다음 어디고요?
밴쿠버.
밴쿠버, 자, 밴쿠버 나오시고 빨리.
자,
그 꼬레님 어디 갔나요? 꼬레님? 어, 이따 하면 이거.
세배. 이 팀이 오늘 수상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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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저기 여기.
민조님은 저 스, 스푼, 스푼 하셨으니까 민조 스푼 필요 없잖아. 어? 민조님.
자, 그 다음에
스, 스푼 했으니까 스푼 필요 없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냥 빨리 했죠?
음, 오케이, 잘했어. 일사불란하게, 일사불란하게 잘했어.
네, 오늘 대박 어, 하시 들고.
어, 근데 다음에는 뭐냐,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했으면 뭐 할 사람이 없다.
이제 시간이 남으니까요.
과연 세배.
제대로 저
아, 한 번만 하라고 그래. 뭘 세 번씩이나 하고 그래. 아, 목 아파 죽겠는데.
한 번 더.
제사장 말 따라.
어, 조용히 해. 두 번.
저 혼자 부서져 버리잖아.
기사님 어디 가시나? 기사님?
아, 자, 자,
아, 세 번. 아, 이거 씨, 좋아, 나.
그거 아니야, 이렇게 보면 안 나와.
말하자.
세 번 하라며.
딱 표가 딱 난다.
자, 단장님.
다, 담배 피는 사람들 표가 딱 난다 보니까 인사하는 거 보니까.
자, 다음, 다음 배.
아,
태양호.
마목씨! 마목씨!
마모, 마모. 됐다.
여기 잡, 잡, 잡고만 있으면 돼.
자, 올해 대박하라고 쟤들 빨리빨리.
여기 요거 화면 보이니까. 응.
태양호 왜 둘이야? 다 어디로 들어갔어?
아직은 별 치지 마시고요. 그대로 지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양호.
스푼 우리가 삼치 떠봤어? 아니요. 진짜 잘 먹는다. 근데 저 학생도 보니까 안 먹고 다니는 거로. <laughs> 초보도 마찬가지야. 어, 가거도에서 어? 빵 치고 막 돌아오는데 라이징 딱 돌아보니까 갈매기가 떠가지고 라이징 생겨서 야 돌려! 돌려! 가서 그냥 좋으니까 기다리니까 다 먹어, 다 먹어.
아이들 뽑아, 뽑아야
실력대로 갑니다. <laughs> 예, 예, 알았습니다. 저기 저 박스, 박스에다가, 박스가 지금 우리 간식 아닌가?
바닥은 이제 다 됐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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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빨리 다음 주에.
마무리까지.
다 하셨나?
자,
다 됐지 이제?
자, 그 대열에 이탈하지 마시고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얼른 정리하니까.
예, 제가 그 지금 이제 뭐 모든 진행이 거의 끝나가고요. 제가 오늘 그 세부사항을 간단하게 어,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시조가 끝나면은요, 각자 어, 운영자분들은 여기에 표시된 그
아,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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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계속 계속 앞으로 어묵이 충만하시기를 빕니다.
대상 선생님들.
예, 어묵 충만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그 도회장님, 고모님 오시죠.
예.
한마디.
아우, 제가 뭐
딱 한마디만 하세요, 그냥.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참 여러 얼굴 보니까 엄청 반갑습니다. 대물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어레이 고모님.
예. 예. 처음 쳐다봐. 예, 저 건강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집주인이 있습니다. 카페지기 집주인, 거시기 집주인님이 계시는데요. 어, 그분이 그 오늘 낮에까지도 여기 참석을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그 직원이 사고가, 그 현장에 사고가 나가지고 그 수습 보는 것 때문에 불가피하게 못 나왔습니다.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우리 이제 킹세모님, 예, 오십시오. 한 말씀 해주십시오. 운영자분 한, 한 말씀 해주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시간이 되시고 안전사고 없이 무사귀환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저, 다음은 그 사임슬님 오십시오.
아, 머리 흔들지 말고. 아유, 뭐, 왜 머리를 왜 흔들어.
자, 대문하시고요. 그 시조회 때 그 조항이 안 좋았는데 오늘은 조항이 좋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그 순아님, 순아님 어디 갔어요? 네. 우리 그 사실 순아님이 숨은 보면 어, 총무인데요. 아, 총무 역할을 안 해서 미치겠습니다 저. 아, 내가 어떤 어떤 지깅사랑이 회장이고 총무 같이 합니까 그게?
아니, 젊은 총무누고 허리 분질리던 씨.
잠깐만 좀만 해주세요. 우리 저 어, 원래는 지깅사랑의 오리지널 총무이면서 튜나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고 옛날에는 지깅맨이라는 사이트를 가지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깅사랑을 만든
시엠이 물어볼까 씨.
주인입니다.
장본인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분이. 박수 한번 주세요. 올해부터 눈덩이 안 피고 열심히 하라 박수 치는 열심히 좀 해주세요.
네.
아무튼 올해부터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챙거라. 네? 봉투 챙겨, 봉투.
자, 일사님 업어치기만 하지 마시고 빨리 나오세요.
봉투 빨리 챙겨.
고생했습니다. 예, 서울 어, 인솔하시라고.
네.
봉투 다 챙겨.
자, 안전하게 오늘도 대물, 대물 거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아, 저기, 저, 뒤풀이, 예, 뒤풀이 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요.
이사벨님이랑 나오세요. 이사벨님이랑 형님이랑.
예, 뒤풀이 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오늘 분위기가, 아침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 어, 지금 그 운영진들이 매년 그 시조회를 이렇게 하시는데, 올해는 더 알차게 일사불란하게 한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운영진들, 회장님을 위시해 저기, 저기 운영진들하고 수고하셨다고 큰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 이사벨님하고요, 산들리님, 어, 산들님 나오셔가지고 이거 아까 제가 했던 거 플루토에 담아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은 잠깐만요, 잠깐.